어. 똥깽이 미용 들어가겠습니다. 깽아.
먼저 털을 살살. 엄청 얌전하네.
오늘 피곤해가지고.
여기 맞춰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그럼 너무 일자가 되잖아.
귀 뒤쪽이. 어, 귀여워.
어, 알았어, 알았어.
가만히 있어요. <laughs> 왜 이래?
아저씨, 미용해야죠.
원래 안 이러던 애가 신문지가 좋아서 이래?
모르겠어.
<laughs> 웃기네.
털 묻었잖아.
똥깽아, 가만히 있어야 돼. <clears throat>
똥깽아, 여기 한번 봐줘. 너무 졸려.
어, 다 특이하네, 이놈이. 신문지에 지금 발 넣었어?
응.
똥깽아, 어때? 마음에 드세요? 네? 고객님, 삼십만 원 이상 넣으시면 저희가 이십 퍼센트 할인을 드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이씨, 똥깽. 여기 잠깐 잘라야 돼. 아, 잘했다. 근데 좀 자르고 싶은데요, 아저씨.
진짜 얌전하다.
응. 오늘 또 더 특히나.
여보가 자르고 싶어?
응.
그러니까 과감하게 팍팍팍 잘라야지. 너무 하세월이야. 응. 여기 보면 딱 대강 뜨는데 보여.
똥깽이, 이게 뭐 하는지 모르겠지? 응? 너무너무 졸려? 고객님 뒤통수 쪽이 좀 빨리 자라시나 봐요. 네? 어때? 과감했지?
응. 여긴 안 보이지만
엄청 과감했어 방금. 똥깽이가 이 목 뒤가 그 턱밑살 생기듯이 이중턱 되듯이 여기가 좀 생겨. 여기를 잘 귀 아래 여기 이런 데 삐져나오신 부분. 아, 미스트까지. 기분 좋으세요? 그냥 시원해?
토끼야 거기 왜 이렇게 하얘졌어 털이? 응?
이제 흰머리가 나는 타이밍인가 봐. 귀 뒤만 유독 하얘.